네, 안녕하세요. 레드진셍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떤 한 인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그 인물이 왜 나왔고, 그리고 그 인물이 뱉은 대사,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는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말하고 싶은 인물은 바로 366화 포커싱에서 처음 등장했던 바로 이 인물이에요. 이 인물은 구진수라고 나왔습니다. 자림이한테 조금 관심을 보이는 인물로 나왔는데, 이렇게 자림이한테 먼저 다가가서 자신의 소개를 해요. 내 이름은 구진수다, 이런 식으로. 근데 여기서 경우가 자림이와 이 구진수 사이를 커트해요. 자, 이 장면이 딱 나왔을 때 그냥 이렇게 생각했어. 자림이랑 주영이가 헤어졌고, 원래 자림이는 남자애들이 관심을 많이 보이는 그런 캐릭터였기 때문에 그 인물로 대표적으로 처음으로 등장을 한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, 이 구진수라는 인물이 뱉은 대사 중 하나, 그 하나로 뭔가 의심을 하게 됐어요. 아, 이 대사가 뭘 의미를 하는 걸까? 왜 작가님께서 이런 대사를 넣은 걸까? 바로 367화 모르는 병에 그런 대사가 나왔었습니다. 그 대사는 경우랑 대화를 하는 그 장면에서 나와요. 뭐라고 하냐면, 야, 너 혹시 왕자림 쟤 좋아하냐? 라고 물어봐요. 이 장면이 그냥 나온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어, 처음에는. 왜냐면 경호가 실제로 왕자림을 좋아하고 있고, 이런 식으로 뭔가 석호, 경민이, 그리고 경호가 저 장난스러운 말을 듣고 굉장히 당황했다라고 함을 약간 개그 요소를 넣어서 뭔가 표현을 하고자 한다, 뭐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받아들였는데, 이 장면을 좀 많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, 이게 그렇게 지나가는 듯이 하는 그런 장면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럼 제가 이제 뭔 말을 하고 싶은 건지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구진수가 한 말, 야, 이경우, 너 왕자림 좋아하냐? 이 대사가 의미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이후에 이 소문이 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자, 왜 그러냐? 일단은 지금 왕자림과 공주영이 왜 헤어진 거보다 그냥 헤어졌냐? 라는 식으로 관심을 표출을 한 애들이 많아요. 왜냐면 왕자림과 공주영은 헤어질 것 같지 않았고, 또 공주영이 왕자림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엄청나게 지극정성으로 잘해줬었기 때문에, 그래서 아, 이 커플은 넘볼 수 없다, 이런 벽이 있었단 말이야. 근데 그 벽이 허물어졌고, 그래서 많은 남자애들이 이렇게 관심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아무런 관계도 아닌 이경우가 왕자림을 계속해서 커버 쳐주는 그런 장면이 나온다면, 지금 딱 한 장면밖에 안 나왔지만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이경우는 왕자림을 좋아하고, 왕자림한테 남자애들이 그런 식으로 다가갔을 때 예전에도 계속 그랬지만 이경우는 계속해서 커버를 쳐줬었고, 근데 예전과 지금의 다른 이유가 이 공주영이 없다라는 거야. 공주영이라는 그 캐릭터가 왕자림의 남자친구라는 그 역할로 있었기 때문에 공주영의 베프인 이경우가 왕자림을 이렇게 좀 커버를 쳐줘도, 아, 이 공주영이랑 친하니까, 공주영이랑 이경우는 베프니까, 이런 식으로 생각이 바로 들 수 있었단 말이죠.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. 지금은 공주영이랑 왕자림이 헤어진 상태야. 근데 여기서 이경우가 왕자림을 커버 쳐줄 이유는 이제 없어. 사실 뭐 엄청 친하다고 해도 남자애들이 왕자림한테 그렇게 다가갔을 때 이경우가 커버 쳐줄 이유가 없잖아요. 근데 계속해서 커버를 쳐주는 장면을 애들이 보면 이상함을 느끼겠죠. 마치 구진수가 이경우한테 말한 것처럼, 이경우 너 왕자림 좋아하냐고. 이게 장난일 수 있어. 100% 장난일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장난이 담긴 거에는 항상 진심이 조금은 담겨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고, 그거를 상대방한테 장난으로 표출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, 저는. 근데 구진수는 어쨌든 장난이든 진심이든 이게 이 대사를 내뱉었잖아. 즉 조금은 속으로 이 마음이 있는 거야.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야. 근데 앞으로 이경우가 앞으로 100% 계속해서 왕자림을 커버 쳐줄 건데, 이거를 계속해서 보다 보면 아 진짜 좋아하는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저 인물을 생김새가 마치 누구를 닮게 그려놨냐면 조승민을 좀 닮게 그려놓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그래서 이 인물이 이 소문에 좀 일조를 할 수 있는 인물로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. 뭐 그냥 다른 얘기 필요 없고 제가 여기서 생각한 스토리를 그냥 여러분들께 한번 읊어봐 볼게요. 구진수는 이경우를 의심하고 있어. 그러니까 지금은 좀 작아. 되게 미묘한 의심인데 이게 점차 커질 거야. 이경우가 왕자림 좋아하는 것 같은데? 라고 하면서 자신의 친구들과 막 그런 얘기를 나눌 수 있다 이거죠. 아니 이경우 쟤 뭔데 자꾸 이 왕자림 커버 쳐주냐? 지가 뭐 남친인가? 어? 좋아하나 설마? 아, 그럼 왕자림이랑 공주영이랑 헤어진 이유가 이경우가 좀 관련이 되어 있나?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그 구진수를 포함한 그 몇몇 인물에겐 중요하지 않아. 그냥 이런 소문거리, 이런 이야기할 거리, 내가 아니니까 이런 화제거리를 만드는 거에 굉장히 원래 사람들은 그런 걸 좋아하잖아. 그래서 이런 소문을 악의적으로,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그냥 악의적으로, 아, 이경우가 왕자림을 좋아해서 공주영이랑 왕자림이랑 헤어진 거다, 이런 악성 소문이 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해요. 이런 스토리로 만약 그려진다면 좀 다른 캐릭터랑도 좀 연관을 지어서 스토리를 그려나갈 수가 있거든요. 뭐 예를 들면 뭐 상세하게는 말씀을 드리진 않을게요. 뭐 아직 나온 이야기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뭐 간단하게 제가 생각한 거, 만약 이런 악성 소문이 났다 그러면 기물이라는 인물이랑도 좀 엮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어. 왜냐면 기물이는 이경우의 마음을 아는 몇 안 되는 인물이거든요. 근데 공주영이랑 왕자림이랑 헤어진 이유를 아직은 기물이는 몰라요. 근데 여기서 이경우 때문이다 라고 하면 굉장히 충격을 받을 수 있다 이거죠. 왜냐면 이경우가 왕자림을 좋아하는 거를 기물이는 알고 있으니까. 아, 설마 진짜 이경우가 왕자림을 좋아해서 주영이가 떠난 건가? 왕자림을? 뭐 이런 식으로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, 이렇게 연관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. 또 양민지.
양민지랑도 좀 엮을 수가 있는데, 양민지는 전교에서 지금 그렇게 좋지 않아요. 자신의 그 평판이. 근데 그거를 역전시킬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어요, 저게. 이거는 제가 나중에 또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건데, 어쨌든 양민지는 자신의 그 위기를 해명하는 그리고 무마하려는 그런 요소로 이 악성 소문을 좀 이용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만약에 이게 퍼진다면. 이게 뇌에서 막 굴리면서 한번 그려본 거라서 이게 당연히 사실이 아니겠죠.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. 근데 이렇게 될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, 구진수가 너 왕자림 좋아하냐? 뭐 이런 식으로 대사를 치는 건 너무나도 자연스러울 수 있는 대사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이경우가 그만큼 계속해서 선을 넘고 있긴 하니까. 좀 남이 볼 때는 오지랖이죠. 지가 남친도 아닌데 뭘 남친 행세를 하고 있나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어쨌든 오늘은 구진수가 등장한 이유와 그리고 구진수가 내뱉은 그 대사 한마디로 이런 식으로 좀 저만의 스토리를 그려봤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앞으로 스토리 보면서 더 생각나는 거 있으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저는 레드진셍이었습니다.